여느 때와 다름없이 영진 씨의 정비소에서 일을 하고 있었다는 동생. 점심시간을 앞두고 자취방에 잠깐 다녀오겠다며 나간 동생이 그 길로 홀연히 사라진 겁니다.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 카톡을 했어요. 카톡도 안 받아. 다섯 시, 여섯 시, 이제 여섯 시 이제 퇴근할 때 이제 엄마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어, 엄마.
어이.
종호가 연락이 안 되네. 점심 때 저기 집에 좀 간다고. 근데 애가 지금 내가 전화를 한 세 번 하고 카톡도 했는데 안 받아.
그래?
시간 되면 종호 집에 한번 한번 가봐, 엄마.
석연치 않은 예감에 어머니께 전화를 걸어 동생이 사는 빌라에 가달라고 부탁한 영진 씨. 그런데
엄마 여기 지금 왔는데 집은 비어 있는데 여기서 지금 막 경찰이 오고 소방서가 오고 난리가 났다.
어.
한번 와봐라.
어떤 이유에선지 경찰과 구급대원까지 도착해 있었다는 건물 앞.
좀 더 기다려보자 하고 내가 일 층을 내려왔거든요. 그랬더니 그럼 사모 보호자분 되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렇다고 그러니까 애석하게도 앵통합니다마는 망인입니다 하더라고요.
경기도 수원에서 사십 대 남성이 옆집 주민을 살해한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가해자는 옆집인 사백이 호에 살고 있는 사십 대 강 씨. 그는 범행 이후 경찰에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쯤에 일일이 신고로 제가 사람을 죽였다 이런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소음 문제 때문에 그랬다. 사월부터 그쪽 벽에서 뭐 계속 웅 한다는 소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우퍼 스피커로 틀어가지고 밤에 잠을 잘 못 잤다.
동생의 사인은 과다출혈.
부엌칼, 식칼 이런 걸로 이제 어? 이렇게 여러 차례. 스물한 번이라고 하니까 분통이 터지더라고.
때까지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상상이 가잖아요, 상상이.
그런데 가족들은 종호 씨의 죽음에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점이 있다고 합니다.
댓글들 보니까 진짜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이거 층간소음 안 당하면 모른다. 근데 이건 제 동생은 원인을 제공 안 했거든요.
그 텔레비라도 있어서 텔레비라도 웅웅거려서 웅웅거리다 소리가 덜 그러기라도 하지. 티비도 없잖아.
종호 씨의 집엔 문제의 우퍼 스피커는커녕 소음을 낼 만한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대체 종호 씨에겐 무슨 일이 있었을까? 우린 해당 빌라를 찾아 이웃들의 얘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뭐 진동 소리 같은 소음이 난다고.
근데 저도 이제 좀 이제 소리 좀 예민해가지고 그런 소리가 뭐 진작에 뭐 들렸으면 알 텐데 우리는 전혀 그런 거 몰랐는데.
또 옆집이시잖아요. 평소에 뭐 소음 이런 거 이렇게 웅웅거리는 소리 같은 게 들렸다.
종호 씨의 이웃인 강 씨는 대체 어떤 벽간 소음을 들었다는 걸까? 그런데 종호 씨의 휴대전화 속에서 영진 씨는 뜻밖의 단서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지난 사월 종호 씨와 집주인의 통화가 녹음된 음성 파일이었는데요.
방에서 소리가 난다 그래가지고.
그 옆집에서 나는 것 같던데요, 저는. 옆집 사람이 뭐 핸드폰 진동 울리나 보다 하고 저는 신경 안 쓰긴 했거든요.
종호 씨 역시 수상한 소리를 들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는 겁니다. 하지만 다음 날도 집주인을 통해 불편을 호소해온 강 씨.
아, 자꾸 전화해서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복도나 그런데 벽이 이렇게 울, 울, 울린다고 그러는데 지금?
지금이요?
지금도 그런다 그러네?
어? 잠시만요. 제가 문 밖에 잠깐 나가볼게요. 어머, 지금 안, 안 들리시지 않으세요? 어머니도?
네, 소리로는 안 들리네. 그 사람만, 그 사람만 들, 들리는 건가, 그러면?
예, 저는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요. 이게 자꾸 전화 오면은 그냥 전체적으로 집 한번 둘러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그러니까 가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열두 시에서, 열두 시에서 한 시에 있다고 집에?
그리고 사건 당일 점심시간을 이용해 건물 관리인과 함께 소음의 원인을 찾아볼 계획이었던 종호 씨.
아, 예, 어머니.
예.
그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웅거리는 소리 핸드폰 동영상으로 도, 그걸 촬영을 했어요.
종호가 집주인한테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 없는 걸 결백을 하려고 저장을 해놨더라고. 이게 잘 안 들리는데 귀에 이렇게 들, 들으면은
바로 사건 발생 이틀 전 종호 씨가 자신의 집에서 들리는 소리를 촬영한 동영상입니다. 이 소리는 대체 뭘까요?